안녕하세요. 주식언니 라인입니다. 오늘도 지수 한번 살펴본 뒤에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, 코스닥 오늘 아침에 미국장 영향으로 갭이 떠서 시작을 한 뒤에 조금 하락을 해서 코스피는 아쉬운 흐름을 보였고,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갭상승하고 쭉 빠지는 듯 하더니 5일선 전에서 회복하면서 275포인트까지는 회복을 해줬습니다. 다만 머리 위에 있는 이 121선 여전히 조금 아쉬운 상태이고, 또 코스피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. 2530포인트에서 계속 턱턱 막힙니다. 이거 옛날에 그어둔 선인데 계속 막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, 여러 번 상단 터치했는데 안 되면 이번 주엔 또다시 2500포인트까지는 뭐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. 계속 이 관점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. 첫 번째로 보실 건 트럼프 관련주입니다. 이제 내일이면 트럼프 정부가 시작이 되죠. 그래서 조금 보자라고 하면 트럼프 관련주로는 남선알미늄, 티케이케미칼, 그리고 신세계 INC가 있는데, 이 중에서는 오늘 신세계 INC가 움직이는 모습을 줬죠. 급등반해랑 랄리반해는 오늘 관종으로 드렸던 종목이고, 아침에 살짝 하락하고 5일선 부근에서 반등 강하게 나온 종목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트럼프 관련주들의 수혜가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 두시고, 남선알미늄이나 신세계 INC 정도는 계속 체크해도 좋을 것 같고, 특히 신세계 INC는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21선을 깨가지고 오늘도 좀 거래량 없는데도 쭉 빠져서 뭐 본다고 하신다면 남선알미늄이냐 신세계 INC, 그리고 차트가 살아있는 신세계 INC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넘어가서 진단키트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진단키트주도 차트가 좀 괜찮은 게 있죠. 그 다음에 씨젠, 유투바이오, 랩지노믹스 이런 종목이 있고, 또 하나는 나노엔텍이나 뭐 휴마시스가 있는데, 나노엔텍 차트가 이 중에선 가장 괜찮습니다. 21선까지 오늘 쭉 빠지는 모습 보였다가 회복 쪽 해줬고요. 5일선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나노엔텍이 사실 진단키트 중에선 가장 좋아 보이고, 씨젠 같은 경우는 121선을 타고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었지만 오늘 이 자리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여기를 회복을 해준다고 하면 씨젠 같은 경우도 쭉 빠졌기 때문에 한 번쯤 반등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이고, 유투바이오도 차트 좋습니다. 나노엔텍이랑 이제 유투바이오가 좋은데, 유투바이오 역시 여기는 한번 1월 14일에 한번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거래량 잘 줄여놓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뭐 적어도 3,200원 정도는 쳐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 눌려있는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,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드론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드론하면 오늘 제이씨현 시스템이 있었죠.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일리반에서 오늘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딱 예전에 그어드렸던 7,000원 정도까지만 올라주고 더 가지는 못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굉장히 오후에 빠르게 움직여서 요거는 못 잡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좀 미리 사놔서 올라갈 때 잘 매도하고 나왔는데 요거는 거래가 그렇게 많이 터지지도 않았고 차트 자리도 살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셔도 될 거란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고, 이외에 PC디렉트라거나 한컴위드도 오늘 반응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드론주들 한 번씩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트럼프 관련주랑도 연관이 있는 종목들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. 드론, 진단키트, 그리고 트럼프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, 무료방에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어쨌든 오늘 안 올라왔나 보다. 무료방에는 계속해서 종목들 올라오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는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방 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주식언니 라일리였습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